상승 인기 스타.
그럼 현재 그러면 현재 거의 뭐 상위권 일 등까지 진입했습니까?
국어만 일 등급 진입했죠.
국어만. 예.
오, 국어 잘하네.
역시 대단해.
예. 아,
아니, 근데 의성 씨 보니까 도레미파 솔라시도 쭉 가다가 중간에 기어가 바뀌어요, 한번.
아, 아이고야. 아, 예.
예.
가성이 타고나서요. 진성이 안 올라가요.
네.
그게 스트레스 받아서 가성을 연습하다 보니, 그러니까 락을 하니까 이게 되네. 죄송합니다.
애드립은 안성용 씨에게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예. 애드립, 야, 이분 정말 애드립 대단합니다. 예.
감사!
예.
성룡 씨도 의성 씨처럼 몇 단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한번 해보세요.
어, 이 친구처럼 하면 천 단까지 가능하죠.
예. 한번 해봐요.
아, 천단 그러면, 그러면, 그러면. 고음 대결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부터 시작합니다. 도. 시작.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또, 또. 뭐야, 이거 뭐야?
아, 야, 네!
뭐야, 이거 뭐야?
고음 천곡 노래방 오늘의 심사위원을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데뷔 사십구 년 차 대한민국 가요계에 살아있는 역사 서수남! 고음의 힘은 롱다리에서 나눈가 법이다 김연자! 우리 그 오픈에서 불렀던 시스콘 어떻게 평가하시겠습니까?
아, 아, 저 두 친구들은 말이죠. 정말 가지고 있는 목소리가 전혀 없는 분들이에요. 근데, 뭐 이런 걸, 이런 음성으로 좀 노래를 하는 거거든요.
예, 저 선생님.
그러니까 이 저, 고, 저 이십오, 이십오 단계는 생소리가 투 옥타브도 안 나요.
고음?
도레미파솔라시도 도레미파솔라시도 이게 투 옥타브인데 가성으로 도레미파솔라 이걸 이렇게 계속 키운 거예요.
예, 진성이 안 된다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너무 많은 연습을 해가지고 저렇게 만들어진 겁니다. 불쌍해요.
불쌍해요.
아니 정말 그 소리를 만드는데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느냐 이거죠.
이야, 동호 씨, 몇 년생이시죠?
예. 천구백구십사 년생입니다.
선생님 데뷔가 아이고.
육십이 년.
혹시 선생님의 대표곡을 알고 있습니까?
저는 코미디언이신 줄 알아요.
아, 아니야, 동호야. 동구밭 과수원길 아카시아 꽃이 활짝 폈네.
그거 민요 아니에요? 민요?
민요? 민요.
이거 알죠? 근데 이 노래. 아, 민요인 줄 알았어요.
과수원샷!
이 노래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풀고 있습니까?
제가 아역 배우 출신입니다.
오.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
에이, 거짓말. 너 받침을 하나 뺐네. 악역 아니에요? 악역?
<laughs> 아닙니다.
아역이 아니.
제가 여섯 살 때쯤에 그때는 뭐 송윤아 씨와 공익 광고도 제가 찍은 적이 있고요.
응? 진짜?
진짜요? 진짜? 프로그램만 각종 해가지고 한 열 개 정도? 이 정도 찍었었는데 그렇게 잘 나가다가 점점 이제 커가면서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뭐 옛날에 뭐 귀여운 맛이 없어졌다. 왜 이렇게 못생겨졌느냐? 이렇게 하니까 스트레스 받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거울 보고 또 이제 스트레스 받으면
살짝 긴장하면서도 어, 주눅 안 들려고 지금 제, 지금 사투를 벌이고 있는 거예요.
야. 그러니까.
사실 그만큼 소심하죠? 맞죠?
아닙니다.
<laughs> 일단 그러면 오늘 선생님은 어떤 노래를 주옥같은 노래를 남기셨는지.
어 저기 저 아가씨 조잘 조잘 할 말도 무척 많으셔. 열 시에 많아지고 점심을 같이 먹고 온종일 말씀을 하네. 어여 그러니까 그러니까 배도 고프겠지. 말씀을 많이 하니 소화도 잘 되겠지. 이것저것 먹는 걸 보니 쉴 사이가 없네. 예.
그동안 히트곡 메들리 여러분들의 선물을 해드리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동그와 과수원길
아카시아 꽃이 활짝 폈네.
하얀 어디산이 눈송이처럼 날리네. 오저기 저기 조잘조잘조잘 말도 무척 많으셔. 열시에 만나시고 점심을 같이 먹어 엉덩이 말씀을 하네. 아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배도 고프겠지 말씀을 많이 해서 와다 잘 되겠지. 이거저것 먹는 걸 보니 쉬사이가 없네.